나도 미역만 조금 더 줘봐 언니.
언니 잘 먹네. 나는 예전에 혜은이 언니가 안 먹고 사는 줄 알았어.
됐어. 어떻게 노래했어?
링겔 맞고 살았다 그랬어. 링겔하고 물을 먹는. 그래서 아 스타들은 아 링겔 맞고 물만 먹나 보다 이렇게 생각.
경진아, 네.
<laughs> 아?
링거. <laughs>
지금 현재 너 각자가 갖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일 어려웠고 그런 게 뭘까? 근데 내가 너무 힘들었을 때 나한테 그래도 돈으로 고생하는 게 제일 쉬워요 이러는데 그 소리가 너무 서운해서 나는 진짜 한 푼이 새로운데 근데 더 큰 일을 겪고 막 이러고 나니까 아, 돈으로 겪는 어려움이 제일 쉽긴 쉽구나. 그러네.
우리 엄마도 그 얘기를 돈으로 해결, 예, 그게 제일 어.
할 수 있는 게 제일 쉽다고.
근데 또 없는 사람은 또
그래. 선생님 십 년만 견디면 돼요. 어, 나 죽으라고 막 이랬는데 십 년이 뭐야. 몇십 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어떻게 견뎠는지. 하여튼 내가 하나의 밧줄을 붙잡고 대롱대롱 그냥 비바람이 불든 태풍이 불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붙잡고 있었던 그 밧줄만이 나를 구원했었던 것 같아.
인생살이도 그런데 그 아팠던 사람들은 또 그 아픈 십 년을 그렇게 이렇게 뭐에 매달리듯이 사람들이 아 건강해졌어요 건강.
그래. 응. 응. 응.
근데 저번 드라마 하면서 내가 막 갑자기 귀가 멀쩡한 귀가 바란스가 안,
응.
안 들려요?
음악 소리 뭐가 이렇게 차를 딱 탔는데 갑자기 조금 크니까 숨이 갑자기 안 쉬어지는 거야.
응. 음.
남이 차를 탔는데. 그래서 예, 그 음악 근데 갑자기 무서워지더라고.
음.
막 손발이 이게 뭐라고 그러나 이렇게 심장이 막 두, 어, 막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멈추는 것 같아?
나 내려야겠는 이렇게 되더라고.
아.
음.
그다 그래서 한 육 개월 넘게 지금 병원 다녔었어. 귀에 바란스가 안 맞다고
음.
음, 그 스트레스가 심하면 그래.
그래가지고 저번에 드라
그게 이제 저게 메니에르 그거 되는 거야.
음.
영양 불균형, 그치.
이게 정신적인 거라고 그러더라고 나는.
어, 스트레스,
어, 이게 귀에
그럼 어지러워요, 언니?
피곤.
그럼 어지러워? 음, 음.
어지러워.
어지러운 게 이렇게 어지러운 게 아니야.
음.
어, 못 일어나.
이렇게 어지러워.
나 저번에 녹화, 녹화하면서 그랬, 그랬다니까.
눈을, 눈을 못 떠.
아.
음. 살다가 보니까 그 상황에서 그거를 피하느라고 어디를 갔어. 이거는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해서 그런데.
맞아. 아니, 나 무슨 얘기인지 알아.
응. 그 상황을 피하느라고 갔어.
어.
그러니까 그 상황이 피해졌으니까 너무 좋았어.
응.
음.
근데 시간이 지났어. 십여 년이. 근데 그냥 있었으면은 지금이 더 좋았을 일이 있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왜 그런 일들 많잖아.
나, 나도 그런 적이 있어. 자기가 쭉 하던 거를 사, 계속 사랑하는 게 현명한데 우리는 막 전성기를 달리다 보면 막 안 좋은 것만 기억해서 이 여기를 피해서 갔는데 더 나쁜 일이 생긴 다음에
음, 음, 음. 피해서. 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그랬잖아. 조약돌을 피해가니까 태산이 가로막혔다 이러는데 누구나 다.
어 그러니까
박원숙의 같이삽시다 같은 프로가 팔십, 구십 선생님 연령과 인생처럼 같이 간다면 가장 롤 모델인 프로가 되는 거죠.
나는 너무 커지고 세계적인 스타가 될까 봐 무서워서 못하겠어.
지금도 뭐 한국적인 스타가 되고 있는데. <laughs>